음, 브이로그인데 <clears throat> 까먹고 찍는 걸 깜빡해서 기상은 여섯 시 반인가 그때 했고요. 밥도 이미 먹고 왔고 좀 이제 아직 시간 많이 남아서 한숨 더 자겠습니다.
네, 지금은 여섯 시 이 분이고요. 제주도로 가야 돼요. <laughs>
이제 일곱 시고요. 이제 준비하러 가야겠죠.
네, 지금은 일곱 시 삼 분. 오늘은 제주도 가서 여러 활동할 거고, 할 거고, 지금 씻고 준비해야 돼요. 화이팅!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 오늘은 수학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엘리베이터 탔습니다.
Yeah, oh, yeah,
아하, 아하.
yeah, oh, yeah. 그대 참 좋았는데 말야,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때론 외롭고 슬퍼도 말야.
기분이 어때?
너와 같이 할 수만 있다면 생애 나나나 노래해 나.
지금 자매국수집 왔고요. 네.
너무 맛있어요.
먹방, 먹방러. 짜잔.
지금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예쁜 척, 예쁜 척.
어, 넥슨 컴퓨터 박물관에 왔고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하고 있어요.
굿즈샵에 왔습니다.
배고파 뒤질 것 같아.
아, 근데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내 시체 이거 뭐냐?
근데 돈이 없어.
브이로그 찍어?
어?
브이로그 찍어?
뭐가? 어.
거짓말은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둘째 날 아침입니다.
잠시 쉬어가다가 yeah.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살찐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까까. 얘들아, 남은 땅콩 더 없냐?
문장들보다 쉽다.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개 힘들어요, 진짜. 신실할 거야. 신실, 실실할 거야.
세상 하나뿐인 넌 내 음악의 모티브
어때? 어때?
힘들다.
이제 혜경이 가위 낸다. 가위 낸다며. 제가 가위 낸다 이거. 야, 몸이 구겨서.
자, 끝. 안녕.
짠. 삼 일차 아침이고요. 서핑을 못할 것 같아요. 목이 너무 아파서.
준비를 하죠. 그대가 오시는 길 오, 그리워지면 돌아와줘요. 그때도 다시 날 사랑해줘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날 기다려요.
안녕하세요. 밥이 맛없어요.
말해. 공부하기 싫어요.
서핑이 재밌어요.
와, 안녕.
수학여행 사 일 동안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어, 시설도, 시설도 깨끗했고, 그 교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일정도 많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영양사님이 친절하셨고 급식 맛있었고 일정도 좀 재밌었던 것 같고 그리고 성호의 춤이 정말 감미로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아름답던 우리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비겐디에 비에 대신에 비엔 비스듬씩 비웃듯 칠색무늬 무지개 철없이 철지나 철들지 못해 철부지에 철 그런지 오래 멋지 비발디 차이콥스키 오늘의 세계로 맞이해 마침내 마침내 시모.
지금 영동 영동 시장에서 사면 진짜 오천 원밖에 안 해, 하나.
야, 왜 그래?
결국 호구조사 당한 거야.
호구조사
아,
목숨 바쳐 달려 오 새 출발하는 왕복선 변할래 전보다는 더욱더 좋은 사람 더욱더 더 나은 사람 더욱더.
아침 이슬을 맞고 내 안에 묻고 For life Do it away, away, away.
죄송합니다. 울었던 웃었던 소년과 소녀가 그리워 너 찬란했던 사랑했던 시절만 자꾸 기억나.
계절은 날이 갈수록 속절없이 흘러 붉게 물들이고 파랗게 만들어 가슴을 앓고 언젠가 다시 올 그날 그때를 위하여 아름다울 우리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넘기겠습니다. 아 미친. 아.